태안의 물개미입니다. 바지락 도사를 한번 모시고 와가지고 지금 바지락 캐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아닌가요? 네, 그거 바지락 도사가 지금 놓치셨네요. <laughs> 이렇게 바지락 캐는 거는 꼼꼼하게 캐시는 분을 잘 캡니다. 설레발 쳐봐야 못 캐요. 저기 설레발 치시는 분 옆에 있습니다. 지금 땅만 이빨 깠는데 놓치는 거 반이라 보시면 돼요. 이렇게 꼼꼼하게 캐야 됩니다. 보여주시죠. 지렁이 나오는 거 봐라. 뭐 있다. 어, 지금 계속 모으고 계시죠? 바지락을. 바지락은 구멍 보고 캔다 뭐 이런 얘기 있는데 솔직히 많으면 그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야금야금 캐, 어우, 보세요. 야금야금 캐나가는 게 더 좋아요. 이게 바지락 프로의 솜씨죠. 여기 있네요. 하나 있네요, 거기. 예. 저는 딱 보면 알죠. 이거. 바지락이 살아있는 바지락은 저렇게, 어, 두, 이탕. 좋습니다. 열심히 바지락 캐가지고 오늘 밤에 바지락 칼국수나 바지락 술찜을 해서 먹겠습니다. 많이 캤어요?
네.
네, 소식이 없어요. 한번 캐봐요, 어머니. 봅시다. 보여주세요. 지금 캐보세요, 지금. 옛날 거 말고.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열심히 캐서 하겠습니다. 참 재밌고 좋습니다.
네, 끊어주세요.
<laughs> 알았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좋아요. 보여주세요. 자, 이상입니다.